안녕하세요. 선동에 당하지 않고 여러분 스스로 매매할 수 있도록 차트 분석 방법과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는 완전마구입니다. 다들 잘 지내셨습니까? 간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휴가를 제가 좀 이번에는 좀 길게 길게 갔다 왔습니다. 예. 그래서 약 한 달 좀 넘게 쉬었는데, 음, 뭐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또 휴식이 있으니까, 아, 또 새로운 마음으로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구월 사일, 어, 오전 아홉 시 이십 분 현재, 음, 시황, 어, 읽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그 시황 내용 차근차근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질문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시면, 음, 그 시황 끝난 다음에 여러분들 궁금한 점 같이 한번 풀어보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어, 시황 중간중간에 질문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십시오. <laughs> 자, 구월 사일 시황입니다. 자, 장투, 장투자와 단타자는 항상 그 다르게 생각하셔야 된다. 장투자가, 어, 단타 시그널을 보고, 어, 겁이 난다든지 헉 한다든지 이러면 안 되고, 단타자 마찬가지로 단타자가 갑자기 장투자가 되는 뭐 요런 것들도 좀 지양해 주시길 바래요. 자, 장투자의 매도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말이다. 요거 조금 이따 다시 또 한 번 더, 어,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음, 요 얘기 반감기 이전까지는 약 상승 횡보다. 다음 반감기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경이다. 자, 단기 스윙은 지지 저항대 확인하여 매매하기이고요. 음, 저항대 어디 어디 있는가, 어, 확인해 보시는 것들. 지난번 그러니까 칠월 마-, 칠월 말경이었죠. 이천, 이만 팔천이백 요거 좀 주시해라 했던 것들 있었어요. 요 얘기까지도 해볼 겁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 빨리 넘어가고, 어, 앞에 설명했던 거 설명, 아, 설명할 것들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장기 투자자들의, 음, 시장에, 에, 신규 매수자들의 관심이 없는 지금, 지금 시기가 매집에는 좋은 기회다. 그죠? 음, 관심 없어요. 지금 시장 참여자들 전혀 뭐 코인 쪽으로는 관심 없고요. 관심을 가질 때는 언젠가, 어, 아실 겁니다. 우리가 한참 올라가고 나서 우리는 매도 시기라고 생각하고 있는 그때가 또 시장 참여자들, 신규, 신규 매수자들이죠. 신규 매수자들이 들어올 때다. 지금은, 어, 관심이 전혀 없다. 아, 요거 아셔야 됩니다. 코인 한다 그러면, 어야, 그 코인 어떻게 되냐? 아무도 관심 없어요. 아무도 관심 없는 지금입니다. 자, 지금보다는 다음번 랠리를 기다리기에 초급함보다는 느긋함을 가지고 시장을 좀 바라봐야 할 것들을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음. 자, 단기는 위쪽으로의 저항이 이만 팔천이백이다. 이번에 올라왔던 거 있죠? 그죠? 이번에 올라왔던 게 이만 팔천이백이었어요. 요 얘기 계속적으로 할 겁니다. 자, 위쪽으로의 저항이 이만 팔천이백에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매도 포인트를 잡아보는 것이 좋다. 자, 세 번 터치하면 뚫는다. 요것도 기억해 두십시오. 네, 설명해 드릴게요. 자, 주 일봉 등 네 시간보다 큰 봉에서 곧 돌아설 수 있음을 암시하는 시그널들이 포착되고 있다까지 이 차트 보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우리가 음, 매도 시기로 잡고 있는 것들, 근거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매도 시기로 잡고 있는 것들은 언젠가, 지금 다음번 반감기가 이천이십사 년 오월 경에 예상되어 있는 이 반감기 이후에 약 오백십팔 날, 오백십팔 날 이전에 두 번째 반감기 때의 고점을 좀 보면 약 오백십팔 날, 오백십팔 일이죠. 오백십팔, 오백십팔, 아, 십팔이라 하니까 좀 이상해서 열여덟, 열여덟 날 이후, 그 다음에 세 번째 반감기였던 지난 반감기도 보면 고점은 언제다? 어, 주봉상 칠십사 개의 봉이 이루어지는 곳. 자, 그래서 이걸 계산을 좀 해보니 언젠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경이 다음번 매도 예상 지점으로 되고, 현재 구간과 유사 구간을 살펴보면 앞서도 우리가 요 구역, 우리가 재작, 작년이죠. 작년 십일월에 우리가 저점일 것들 예상한 것도 우리가 예상한 건 여기서 예상을 했었어요. 저 이 분석 자료는, 이 분석 자료는, 어, 이천이십이 년 약 유월, 오월, 유월경에 우리가 분석했던 것들이고, 음, 그래서 자, 다음 반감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서 십이월경이 저점이 예상된다라고 했던 거. 그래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이 저점이 형성되었다. 이것은 반감기 기준, 반감기가 일어나는 기준 얼마? 오백사십육 일 날 전, 오백사십육 일 날 전이, 어, 반감기 이전에 항상 저점으로 나왔던 그 근거를 바탕으로 요것도 예상을 해본 거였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이 가장 낮은 가격을 유지했었던 곳이고요. 그럼 지금은 어딘가? 그게 또 중요한 거예요. 그죠? 지금은 어디? 현재 차트 대비 유사 구간, 이천십오 년도의 유사 구간, 현재 차트 대비 이천십구 년도의 유사 구간을 살펴보니 지금은 여기를 흘러가고 있는 중이다. 자, 이렇게 옆으로 흘러가고 있는 도중에 반감기가 되면 어떻게 돼요? 약상승 행보를 했다. 지금 구간 어디예요? 요런 구간 좀 지나고 있다라고 봐요. 요런 구간 좀 지나고 있다라고 보고 반감기 이후에는 어때요? 약상승 행보를 했다. 그래서 지금 구간 조금만 더 살펴보면, 음, 자, 현재 구간이죠. 현재 구간에서 예상도를 보시면 예상도에 조금 화면이 어두우신 분들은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노란색과 붉은색 요거 조금 더 밝게 해볼까요? 음, 자, 조금은 컬러에, 컬러를 좀 뚜렷하게 해보면, 어, 어떤 것들을 볼 수 있는가. 자, 앞서, 앞서 요 노란 거는 어떨 때, 예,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천이십이 년의 랠리를 본 것이고, 여기 빨간 거 이거는 뭐예요? 그죠? 이천십사 년도에서 이천십팔 년도, 어, 이, 이 뭐 글, 글이 이상하게 보이노. 하여튼 이천십팔 년도 요 기준을 본 거예요. 이때 보면 현재의 구간과 유사하게도, 자, 음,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 이천십구 년도, 이십 년도에 그 가격 하락 한번 있었던 것처럼 요렇게 두 구간이 내려온 거 보입니다. 현재 구간은 요거예요. 현재 구간은 요거고, 음, 색깔을 좀 달리 해야 되겠네. 현재 구간은 지금 현재 이런 상태고, 여기 보시면 지금 하나의 저점이 나오는 구간에서 하나의 튀어 오를 수 있는 구간, 튀어 오를 수 있는 구간으로 좀 더 봐야 될 거예요. 그렇다 손치더라도 우리가 반감기 때가 되면 이 가격보다는 조금은 올라가되 그렇게 큰 가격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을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시황이 어땠냐, 우리가 자, 어, 지금은 지금보다 다음번 랠리를 기다리는 것들이 좀 필요하다. 조급함보다는 어, 느긋함으로 좀 봐라. 이런 얘기를 드렸던 거예요. 그죠? 여기까지 이해 가시죠? 그죠? 음. 네. 그래서 어, 이 구간들에서 그러면 지금 이거는 단순 날짜 계산을 통한 그 다음에 이전 랠리들과 비교해 본 것인데, 그럼 보조 지표적 관점에서 지표적 관점에서는 좀 어떤가, 요거까지 좀 살펴봐야 될 거예요. 자, 지표적 관점에서 좀 살펴봐 드리면, 지표적 관점에서도 유사도, 자, 여기는 월봉입니다. 아주 큰 거죠. 요 구간이 어딘가 이천십사 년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자, 현재 구간 여기 지나고 있다. 요 구간 지나고 있다. 월봉으로 봤을 때 지금 여기 지나고 있다. 그죠? 자, 여기 보실게요. 자, 전체는 돌았어요. 자, 월봉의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집니다. 골든 크로스가 이루어졌다 해서 바로 갑니까? 아닙니다. 바로 안 갔죠. 보시는 바와 같이 안 갔어요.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실제 랠리는 어, 뒤에, 그 뒤에 이루어진다라는 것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앞서 우리가 하나 올라오는 거 충분히 예상했었어요. 하나 정도 올라온다. 이거 그래서, 음, 작년 우리가 십일월 달에 매집할 때, 작년 십일월 달에 매집할 때 이거 올해 삼, 사월이 우리가 매도 시기가 된다. 장투 하시는 분들도 다시 조금은 더 버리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매집할 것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매, 이번에 잡았던 것들, 작년 십일월에 잡았던 것들 우리가 삼, 사월에, 이번 삼, 사월에 매도 시그널 펼치고 나서 그 밑에 또 수량을 늘리는 구간들이 나온다 라고 했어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우리가 분석한 대로 흘러온 것들을 알 수 있고, 유사 구간도 체크에서도 마찬가지로 유사 구간 비슷하게 가는데, 지금 구간은 요 구간, 그러니까 지난번 랠리보다는 오히려 요 구간과 비슷하게 흘러갈 것들을 좀 더 볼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것들입니다. 음. 자, 중기 머리 올라왔고, 자, 올라온 구간에서 하나 정도 떨어지는 구간들 보일 거예요. 자, 여기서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밑에서 이제 받치는 구간들이 나오기 때문에, 예, 받치는 구간들이 나오기 때문에 요거는, 어, 저점을 갱신할 확률보다는 저점을 올려줄 수 있는 것들을 더 많이 생각해야 될 거고요. 어, 주봉 보면 주봉에서는 아주 좀 뭐라 해야 될까? 야, 이거 매수는 받아봐야지. 자, 매수는 받아봐야지 하는 시그널. 앞서 나왔던 요거 한번 요런 것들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다. 자, 요런 것들 주봉상으로도 충분히 저점에 가까운 시그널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들을 확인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난번 요 밑에서 바닥을 기는 요거, 요거 있었죠. 요거는 어때요? 월봉, 이거보다 큰 봉, 주봉이죠. 오른쪽은 주봉입니다. 오른쪽은 주봉, 어, 왼쪽에는 월봉이죠. 자, 주봉보다 큰 놈이 어땠냐? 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내려오고 있는 형상이었잖아요. 지금은 어때요? 내려올 때마다 어, 내려오지 마. 너 받쳐줄게. 자, 요런 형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큰 흐름을 좀 생각을 해보면 지금도 모아도 이상하지 않다. 지금 물리는 건 아, 괜찮다. 아무 신경 안 써도 된다. 뭐 요 정도까지도 해석을 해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 그래서 아까 전 얘기해드렸던 대로 다음 반감기 우리 장투자들에 대한 시그널 방금 다 얘기를 해드렸고, 그 다음에 단타자들에 대한 얘기예요. 이제부터는 단타자들 얘기입니다. 혹시나 단타자들 얘기들, 뭐 오늘은 얘기가 다 좋은 것들 뿐이라 어, 뭐 들으셔도 되지만 뭐 크게, 어, 장투하시는 분들은 지금 좋아요 한 번 누르고, 어, 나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 자, 단타자들 시그널 보는 것들은 우리가, 어, 일봉, 네 시간봉, 어, 한 시간봉, 어이구 화면이 와 이렇게 됐뿐나. 자, 이건 올리고, 자, 이렇게 보면 지금 방금 전 보셨을 때 주봉상에서 요거 한번 잡아놔봐, 잡아놔봐, 언제 튀어 올라도 이상하지 않아 하는 것들 시그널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일봉을 보니까 더 그래. 일봉을 더 그래. 야, 오늘 정도는 살짝살짝 옆으로 길지라도 내가 곧 올라와도 이상하지 않을, 이상하지 않을 포인트들을 일봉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봉이나 주봉 상태는 좋아요. 일봉이나 주봉 상태는 좋다. 어, 근데 네 시간 봉이나 한 시간 봉에서는 뚜렷하게 내가 지금 매수 타점이야 라는 게 안 보이죠. 그러면 요럴 때는 어쩌냐? 큰 걸 보고 가야 된다. 그래서 지지 저항이 어딘가 확인을 해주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그 지지 저항 우리 체크해 놓은 것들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어, 우리가 칠월달 여기, 여기 시황에서 어떤 얘기를 했었냐. 지지 저항만 확인해서 매매를 좀 잘 해보라. 그때 당시 이만 구천오백사십 여기 구간이죠. 요거 뚫리면, 자, 하나, 둘, 세 번째죠. 세 번째 뚫리면 여기 저항대가 된다. 요거 먹어가면 된다. 어, 들고 가면 된다. 그러니까 매도죠, 매도. 단기로 매매하시는 분들. 자, 이번에, 이번에 칠월 달에 이걸 하면서 요 구간도 우리는 다 먹어가면서 이제 제가 한 달 정도를 여기를 딱 쉬었어요. 그러면서 약 이 주 전에 요 가격이 떨어져 있었죠. 자, 이때도 우리가 앞서 얘기한 것처럼 그러면 요거 떨어지면 가장 강력한 지지는 어딘가라고 봤을 때 우리가 이만 팔천이백, 자, 칠월 달 거, 칠월 이십칠일 시황을 살펴보면, 자, 아, 지지선 붕괴에 따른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바뀐다. 자, 요거죠. 자, 요겁니다. 요거, 요거. 자, 여기서 지지선 하나만 딱 그어보면 쉽게 볼 수 있는 거. 자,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째가 되면 뚫리지만 이 뚫리는 구간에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retest. 그러니까 여기 매도 자리를 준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지선 붕괴에는, 어, 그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바뀐다는 아주 기본적인 원칙. 그죠? 아주 기본적인 원칙으로, 어, 수익을 가져갔어요. 이거는 그때 이십칠일 기준은 방금 전 보여드렸던 그 구간이고, 자, 그래서 이제는 어디를 기다려야 되는가? 이만 팔천이백을 주목하고 있다가, 이거 칠월 이십칠일 시황이죠. 그죠? 어, 어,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만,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만 쓰고, 요거 뚫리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나머지 예비비를 가지고, 예비비를 가지고, 어, 내 평단을 이만 팔천이백 아래로만, 어, 낮춰놔라. 요런 얘기를 하-, 했습니다. 자, 어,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이만 팔천이백 달러가, 이만 팔천이백 달러가 요 선이죠. 요, 요거 이만 팔천이백 달러가 요 선인데, 어, 이번에 여기가 뚫리고 나서 요거는 어디서 찾은 거예요? 앞선 구간에서 찾은 거였죠. 그래서 이만 팔천이백 선에서 딱 올라오고, 어, 다시 한 번 더 내려왔지만 지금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것은 여기를 한 번 더 간다고 하면 단타자들이에요. 자, 요거 한 방에 뚫을 수 있을까? 한 방에 뚫기보다는 여러 번 시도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만 팔천이백 달러 선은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되는, 이번 지금 현재 상태에서 기억해야 되는 매도 자리다. 요 정도까지만 기억해 주시면 된다. 그 이후에 다시 올라가는 것들을 고려를 해보는 것이 좀 더 옳은 선택일 것이다. 자, 일봉이나 주봉은, 어, 곧 돌아선다. 그죠? 방향은 지금 아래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훅 꺾일 수는 있어도 요거는 내가 모아두는 것이 단타자들이라도 더 유리할 것이다 하는 것들이 나올 겁니다. 그죠? <laughs> 자, 설명이 다 됐나요? 오늘, 예, 오늘 그 시황과 시황에 따른 결론까지에 대한 설명을, 어, 제가 본 대로 여러분들에게 차트가 알려주는 대로, 그 다음에 차트가 이야기하는 걸 여러분들에게 좀 풀어서, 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주시고요. 자, 위쪽 일 번 눌러주시면 출석 불러드릴 거고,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해 주십시오. 자, 김보미님 제일 먼저 들어오셨네요. 일 번 반갑습니다. 예, 신우현님 반갑고요. 하이퍼클라우드님, 쌍개님 들어오셨고, 에이다님, <clears throat> 김미정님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골륨님 반갑습니다. 행복한 안경님 들어오셨고요. 스피드맨님 오래 기다리셨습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이런 말이 좀 뭉클해. 자, 문기라님 반갑습니다. 애기악마님 반갑습니다. 예, 배성규님 반갑고요. 단단한 단포포님 반갑습니다. 힐링님, 예, 오랜만에 인사합니다. 태계동 아저씨님 왜 이제 오냐뇨. <laughs> 방송, 그죠? <laughs> 예, 이번 여름은 좀 쭉 쉴 거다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제가 방송 공지도 지난번 방송에서, 어, 구월 삼일 날까지 쉬고 구월 사일 날 첫 방송을 하겠다. 아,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좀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예. 기염 라온님 반갑습니다. 빌레트님 반갑고요. 아이고 깔끔이 친구 반가워. 예. 좋아요 한번 누릅시다. 행복한 환경님 말씀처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십시오. 예, 하늘대박님 반갑고요. 장시우님 반갑습니다. 미도리 당근님도 간만이네요. <laughs> 기다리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예, 정영찬님 반갑고요. 박지아님, 이재수님 반갑습니다. 예, 테리아님 들어오셨네요. <laughs> 힐링님 이번 휴가 막 휴가빔은, 음, 상승이 아니었다 이 말이에요. 제가 휴가해서 이런다 하면 항상 상승이었대. 그때 마지막 방송 그 댓글을 보면 마구님 휴가 가면 비트 오른다 막 이런 얘기를 하더니 이번은 거꾸로 갔어요. 그래. <laughs> 아이고.
꿈꾸는이님 반갑고요. 서기만님 반갑습니다. 예, 자, 행복한 한개님 자주 인사하시면 자주 제가 불러드리죠. 자, 비트코인 걸림님이 이천이십오 년 말에 매도하면 이후 어디까지 하락 보시나요? 자, 하락을 어디, 그러니까 몇 달러 몇 달러를 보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하는 매매 기법상, 음, 몇 달러까지 내려올 것이다 라는 게 아니에요. 그죠? 몇 달러가 아니거나 아니라, 음, 우리는 다음번 매수 시기를 언제로 잡느냐 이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경으로 예상이 되어 있고, 이거 지난 뒤에 얼마의 기간 뒤가 매수 타점 정도로 잡을 수 있는가 하면 약 삼백구십이 일, 그죠? 약 삼백구십이 일. 자, 삼백구십이 일이면 언제가 다음번 내가 매수를, 어, 받아야 되는가, 요거를 좀 아는 게 오히려 좀 더 필요해요. 이 가격은 얼마가 됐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저희 분석에서는 가격은 얼마가 되든 상관하지 않아요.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를 언제로 잡아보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자, 이때를 보니까 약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경이 저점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자, 가격은요, 그때 당시에 우리가 이런 예측을 할 때 이전 분석, 이전, 이전 가격에서 이 다음번 가격이 사십 점 팔 퍼센트 뭐 요 정도 내려왔다. 여기서는 얼마야? 여기서는 팔십오 퍼센트가 내려왔다. 이 중간치의 기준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그렇게 매매를 해서 막 가격이 얼마일 거야 이렇게 예상을 하는 것보다 우선은 이 가격이 넘어서고 나면 지지대가 하나가 형성이 될 겁니다. 그 지지대를 보는 거. 자, 여기서 우리가 삼천 달러, 이천십구 년도에 삼천 달러는 어디였어요? 여기 어, 앞서 있었던 이천십칠 년의 저점, 하나의 저점에, 어, 멈춰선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음, 지금 구간에 여기도 마찬가지. 예, 만 오천 달러, 만 육천 달러 근처였죠. 여기는 어디예요? 앞선 곳에, 앞선 곳에 올라가기 전 한 번쯤 내려온 것들, 올라오기 전에 한 번쯤 내려온 것들, 여기에 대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대한 가격은 앞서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이 가격을 지금 당장 예측하는 건 저는 아니라고 봐요. 자, 시기가 언제냐, 그러고 나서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그 이후에 그러면 내릴 곳들을 찾아보는 것들, 그 이유가 될 겁니다. 아, 김영희님 반갑습니다. 예, 하늘대박님 또 반갑고요. <laughs> 예. 그래서 이걸 단순히 얼마의 가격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봐요. 그거는 또 뒤에, 뒤에 생각할 것들. 예. 우선은 지금은 어, 내가 어디에 매도를 할 것인가, 그걸 중점적으로 좀 봐야 될 때고, 어, 매수는 그 이후잖아요. 그죠? 여기까지만 답변이 되셨을까요? 걸림님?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복귀 방송, 어, 여러분들에게 신고했고, 내일부터 또 금요일까지 달려볼 겁니다. 예, 제 방송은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매일 오전에 시황 방송만 이루어지고 있고요. 어, 혹시나 이 다시 보기로 보시는 분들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댓글로도 답변을 해드립니다. 음. 그리고 답변하다가 조금 여러분들에게도 도움 될 것 같다 하면 생방송, 다음날 생방송에서 그 내용을 더 쉽게 좀 풀어드리기도 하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어, 지금 실시간 참여하신 분들도 방송 끝나고 한 번 더 돌려보시면서 음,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저한테 많은 도움 되니까, 어, 댓글 한 번씩 꼭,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눌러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자, 완전마구는 아무 대책 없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코린이들에게 전략을 통해 수익 내는 방법을 강의하고 있으며 실제 전업 트레이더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기보다는 전략을 통해 매매를 해보신다면 내돈 매매로 인한 손실은 없을 거예요. 이상으로 오늘 아침 시황과 저의 매매 관점 공유해 드렸고요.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오늘의 매매 관점이나 질문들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는 내일 아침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뿅!